교회언니페미토크 시즌6 시작합니다.
네, 교회언니페미토크 영페미들과의 만남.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활동을 하시면서 느꼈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조금 좌절감이나 보람이나 이런 거를 구체적인 사례를 쓰시면서 말씀을 하셔도 좋고 좀 자유롭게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먼저?
또 들으시면서 또 이렇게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서로 자유롭게 토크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하실 말씀 많으시다는 간증들이 있어요.
아, 제가 먼저 할까요?
할까요?
저는 좌절된 순간과 보람된 순간이 동일한데, 제가 이제 사역을 했었을 때, 이제 그때 뭐 전문 강사 이런 건 아니고 공부를 그냥 열심히 하는 부서 선생님들 대상으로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한번 했으면 좋겠다, 교사 교육 차원에서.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부목사님, 교육 목사님한테 이제 올렸는데, 이거를 그냥 너네 부서에서만 하지 말고 전체 교사로 확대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교사 대상으로 처음으로 이제 성폭력 예방 강의가 열린 거죠. 근데 그때는 교회에서 젠더라는 말을 쓰면 안 되는지도 모르고 막 젠더에 기반한 폭력, 젠더 폭력해서 한 2시간 그렇게 강의를 하고 잘 마쳤는데, 이제 저희 이제 부장님들 중에 한 분이 굉장히 열성으로 이제 성소수자를 혐오하는데 앞장서고 페미니즘 혐오하는 분이었던 거예요. 그분이 거의 뭐 부들부들하면 잘 못 자다가 그 다음 이제 저희 전체 회의 때 저를 면전에 두고 굉장히 이제 저주를 퍼부어요. 어떻게 이런 교육이 교회에서 일어날 수 있냐. 담임 목사님이 그랬다. 안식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담임 목사가 부재하니까 이제 사탄이 틈탔구나. 저런 전도사를 어떻게 데려올 수가 있느냐. 그때 저도 한 3년 동안 사역을 했었을 텐데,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런 교육이 열려서도 안 되고 열리면 온 장로님, 그때 장로님도 20명인데 다 장로님들 사인 받아서 허락받은 교육만 이루어져야 된다. 네가 무슨 전문가의 자격이 있냐 이래서 제가 거기에 이제 빡쳐가지고 이제 그래? 그럼 앞으로 전문 <laughs> 강사를 따야겠다 해서 이제 2년 뒤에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에서 폭력예방 통합 전문 강사를 취득하게 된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됐었고요. 그때가 가장 보람찼죠. 어떤 교회에서 <laughs> 성폭력 예방 교육을 할 수 있구나.
도움을 받았네, 도움을.
그렇죠. 근데 가장 좌절됐던 건 욕을 먹고 그리고 바로 밥을 먹고 다 토해냈어요. 아직도 그 탕수육 소스가 기억이 나요. 탕수육 몇 점 먹고 바로 토를 해서 그때가 가장 좌절된 순간, 너무 힘들었던 순간이고 아마 그 계기로 선생님들 사이에 좀 안 좋은 소문이 퍼져서 제가 이제 그 교회에 조금 결국 나오게 됐거든요. 결국 나오게 된 거 너무 좋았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유로운 활동을 할 수 있게 또 하나님의 은총이 아닐까, 성리하심이 아니었을까 라고 해서 저는 그게 가장 성폭력 예방 교육을 했던 게 가장 보람됐고 <laughs> 가장 좌절된 그런 순간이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감하는 게 되게 사람이 진짜 고난을 통해서 더 연단된다고 <laughs> 진짜 저도 비혼주의자 마리아 그리면서 제가 성폭력 쪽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틀고 싶다라고 했을 때 사실 출판사랑 조금 부딪힘이 좀 있었거든요. 특히 이제 중간에 그 여성 기획자분들이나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공감을 많이 하셨는데 아무래도 좀 남성분들은 이해를 잘 못하시고 너무 자극적인 거 아니냐, 정말 이런 일이 보편적인 일이냐 하면서 이해를 잘 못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반드시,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제가 너무 상처가 됐어요. 나는 왜 이걸 이해를 못하지? 정말 당사자가 아니라서 그런 건가? 그리고 이렇게 그 성차별에 대해서 이야기하자고 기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폭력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면은 이게 자극적이라는 말이 저는 너무 상처였거든요. 근데 그래, 그러면 내가 자극적이지 않게 해볼게 해가지고, 근데 오히려 그 말이 저한테 되게 도움이 됐던 게, 아, 보통 성폭력에 대해서 저는 그림으로 그리잖아요. 그림으로 그리다 보니까 잘못하면 실제로 그동안에 미디어에서 성폭력을 표현할 때 굉장히 관음적으로 표현하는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저도 약간 그런 시선의 제한에 젖어 있었던 거예요. 여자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자극적이지 않게 그려야 되라는 말을 생각하면서 좀 더 제 연출이라던가 콘티를 짤 때 들여다보면서, 아, 내 안에 이 관음적으로 그리려고 하는 이런 것이 있구나, 남성주의적인 시선이 내 안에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계기가 돼서, 아, 이거를 피해자적인 시선에서 바라보는 식으로 연출을 해야겠다고 해서 나왔던 연출이 실제로 그 성폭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안경을 쓴 그 목사였거든요. 그 안경 쓴 목사의 눈에 비친 피해자의 얼굴로 그런 식으로 제가 연출했는데 그게 굉장히 연출이 좋았다는 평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 피해자가 그 눈에 고립되어 보인다는 어떤 그런 인상을 주는 그런 연출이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그래서 비혼주의자 마리아 책을 읽었을 때 분들이 그런 시선이 너무 좋았다. 관음적이지 않고 또 시의 그 어떤 은혜를 베푸는 식의 시선, 시혜적인 시선이 아니라 정말 피해자의 시선에서 그리려고 작가님이 노력하신 게 보여서 되게 좋았다라고 해서 저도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되려 고난이고 굉장히 자극적이라는 말에 상처도 받았지만 오히려 글을 통해서 더 작품이 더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또 보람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되게 공감이 돼서 생각이 났어요. 네.
성폭력, 이게 지금 이게 키워드가 성폭력으로 하고 있으니까 이번에 아카이빙을 하시면서 뭐 연락도 잘 안 받으시고 그러셨다는데.
네.
예.
네, 그 자극적이지 않게라고 해주신 부분이 좀 공감이 가는 게 계속해서 막 몇백 건씩 교회 내 성폭력 사건들이 어떻게 처리됐는지 이거 archiving 작업하면서 사실은 어떻게 더 자극적이게 보이게 archiving을 해볼까 이런 이야기들도 나왔던 게 사실이에요.
음,
너무 사건들이 기가 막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상이니까. 근데 그러지 말고 최대한 담담하게 있는 팩트만 이야기를 하자. 그래서 전시를 보는 사람들이 스스로 뭔가 인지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10년간 종교계 전문가들 중에서 성폭력 1위 전문직이 목사인데 이제 그것도 스스로 보고 <laughs> 전시를 본 사람들이 알게 하자. 우리가 뭔가 가시화하지 말고 팩트만 담자라고 했던 면에서 말씀 들으면서 그런 게 조금 공감이 갔고, 저 활동하면서 힘들었던 거는 그래도 다들 좀 관심을 보일 줄 알았어요. 이런 활동을 한다고 하면 교단도 전화를 하면은 한 1시간 정도 <laughs> 지나서 전화를 받으시면 어느 부서에 전화하세요. 그 부서에 전화하면 다른 부서에 전화하세요. 계속 전화하고 전화하고 하다가 마지막 부서에서 아, 거기 거기 전화해 보셨어요?
음,
그럼 이제 한숨 쉬시고 그럼 제가 나중에 연락드릴게요 하고 끝난다든지, 아니면 특정 교단 같은 경우는 저희는 그런 거 archiving 하지 않는다, 자료가 전혀 없다 라고 하시거나, 그래서 이제 신학교로 돌렸는데 신학교들에서도 물론 이제 시즌이 어려운 그런 것도 있었겠지만 전혀 응답이 없었던 점이 가장 안타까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활동하면서 그냥 이제 제가 교회에서 듣거나 제가 학교에서 듣던 말만 막말이 아닐 것 같은 거죠. 다른 학교에서도 다른 교회에서도 되게 이상한 말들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제보를 받았는데 그 제보가 되게 단시간에 많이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되게 공감도 많이 얻고 힘도 많이 얻었었고 또 이제 이걸 전시했을 때 되게 불편함을 느끼면 어떡하지?
음,
나는 재밌는데 이걸 보고 스트레스 받으면 어떡하지?
음,
이런 고민 제안이 되게 많았는데 저랑 같이 너무 되게 이상하다, 재밌다, 웃기다 해주셔서 그게 되게 좋았었고 좀 힘들었던 점은 이게 좀 성차별에 대한 문제들이 누적되다 보면 어쨌든 피로감이 쌓이잖아요. 근데 그 피로감을 내가 어떻게 활동으로 풀어내야 되는지 길을 못 찾겠는 거예요. 그때가 조금 힘들었고 아직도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같이 찾아요.
피로감이 너무 공감이 돼요.
음, 음,
피로감. 뭔가 너무 많으니까 아까 그 성폭력 역사도 그렇고 너무 이 여성들이 너무 많이 이렇게 신음하고 있는데 교회 여성이 이렇게 많이 다님에도 불구하고 그게 현실이 쉽게 바뀌지 않는 걸 보면서 그 피로감이 있는데 그 피로감과 싸우는 게 되게 쉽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혼자서 막 하셨다고 해가지고 너무 궁금해요.
음,
어떻게 그런 피로감과 싸우셨는지.
그래서 많이 졌던 것 같고요.
맞아요.
<laughs> 이 얘기랑 조금 연결이 되는데, 저는 이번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되게 속상하게 집으로 돌아가는 날이 한 날이 있었는데, 그날이 저희가 이제 세 번째 만남인가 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건지 아이디어를 회의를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날 5명이서 모여서 아이디어가 막 30개가 넘게, 막 이것도 해보자, 이거 너무 좋을 것 같아, 야 이거 좋을 것 같아, 막 30개가 넘게 아이디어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 반 이상, 그러니까 15개에서 한 20개 정도, 야 구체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구체적인 얘기까지 나오는 게 15개에서 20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너무 즐겁게 얘기를 하고 돌아왔는데 집 가는 길에 조금 서글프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나 아이디어가 많고 이렇게나 할 수 있는 역량이 있고 이렇게나 마음들이 있는데 그걸 풀 수 있는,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까지 없었던 거구나, 이 5명에게. 그래서 그날 되게 재밌게 얘기를 하고 돌아왔는데 집 가는 길에 되게 속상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많이 졌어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니, 여기.